네, 시청자 여러분 너무 고맙습니다. 우리가 함께 만들어가는 스페셜 리포트 유튜브 조회수가 210만을 달성했다고 그래요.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서 이 4월달 우리가 4번, 1년에 4번 공개 방송을 하는데요. 4월달 공개 방송은 조금 특별한 걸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가 투자를 잘할 수 있을까라는 부분인데요. 4월 첫째 주 월요일입니다. 여러분 기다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한 주간 편안하셨습니까? 이 방송이 송출될 때쯤을 즈음해서 이 중국의 양제츠와 왕이 그리고 미국 측에서는 토니 블링컨과 제이크 설리반이 미국의 앵커리지에서 만나게 될 겁니다. 저는 이 모임이 너무도 궁금해서 잠을 이루지 못할 정도의 눈이 뻘겋죠. 저는 지난주에 이번 만남은 이 중국 측에서 먼저 제안했을 가능성이 높다라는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물론 자오리젠이 미국 측에서 요구했다라고는 했지만 뭔가 급하게 진행되었다는 느낌을 받았기 때문이에요. 아시다시피 이 국가 간의 중대한 일로 만나게 되면 양국의 스태프들이 먼저 조율을 하는 것이 일반적인데요. 이번에는 그런 절차가 일체 없었습니다. 게다가 만남의 장소가 앵커리지라는 점이 저의 흥미를 끌었습니다. 이 지구가 동그랗기 때문에 한국에서 미국으로 가려면 이 태평양을 건너지는 않습니다. 호놀룰루 갈 때 빼놓고는요. 주로 북극 항로를 이용하게 되는데요. 그러니까 알래스카라는 장소는 마치 돌아가는 길에 잠깐 보죠, 이런 뉘앙스를 가진 장소였어요. 이런 장소를 만약에 미국에서 먼저 청했다면 매우 심각한 외교적 결례가 되기 때문에 이 중국에서 만남을 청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된 거죠. 게다가 양제츠라면 중국에서 실질적 넘버 2입니다. 알래스카에 눈구경이 하고 싶을 정도로 시간이 많은 사람이 아니란 얘기죠. 혹은 불장난하지 마라, 혹은 중국의 내정에 간섭 말라, 이런 말이 전하고 싶었더라면 굳이 만나서 하지 않아도 될 듯하고요. 그렇다면 무슨 말이 하고 싶어서 그렇게 급하게 만남이 성사됐을까요? 바이든 정부가 출범한 지 이제 겨우 몇 달 지나지 않았지만 이 중국을 압박하는 것이 그 이전의 트럼프와는 격이 다를 만큼 매우 조직적인 데다가 명분마저 갖추고 있기 때문에 중국은 적지 않은 압박을 받아왔습니다. 좀 더 자세하게 말씀드려볼까요? 개도국에는 공통점으로 피할 수 없는 약점이 있습니다. 바로 인권 유린이죠. 이런 것들은 언제든지 압박의 도구로 활용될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지난 2월 4일 이 방송을 통해서 위구르 수용소에서 탈출했던 투르스나이 지아우둔이라는 여성 이야기를 해드렸죠. 그녀는 자궁이나 항문에 전기봉을 놓고 공개적으로 고문을 당했다는 말을 했어요. 거의 매일 밤 정장을 입은 남성들에게 집단 강간을 당했다고 증언했는데요.
정장을 착용했다면 적어도 수용소 내부 인물은 아닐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런 사실을 제대로 보도만 해도 중국은 정말 치명상을 입을 수 있다는 말씀을 드렸었죠. 실제로 최근에 미국이 신장 지역의 인권 침해 사실을 집중적으로 보도하기 시작을 했고, 이 정의를 중시하는 유럽이 움직이기 시작을 합니다. 유럽의 태양광 모듈 업체들은 고객들로부터 신장 제품이 아니다라는 것을 증명해달라는 요구를 받기 시작을 했는데요. 신장은 전 세계에서 폴리실리콘 생산의 40%를 차지하는 지역입니다. 이로 인해서 신장산 태양광 모듈 가격이 폭락하기도 했어요. 그럼 생각해 보십시오. 화웨이나 SMIC 등 이런 일반적인 회사 등에 대한 제재는 힘들긴 하지만 그래도 견딜 수는 있어요. 다른 곳에서 공백을 메워주니까요. 하지만 신장 위구르 지역의 상품을 통째로 묶어버리는 것은 매우 심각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하나의 지역에서 생산되는 모든 상품의 판로가 막힌다고 생각해 보세요. 중국 정부가 먹여 살려야 될 수도 있다는 얘기고, 그게 여의치 않으면 결국 정치를 흔들 수 있는 문제로 확장될 수 있습니다. 물론 제가 중국의 어두운 면을 그것만을 탓하자는 것은 아니에요. 지금은 비록 자신의 목숨을 걸고 이 땅의 민주화에 헌신하신 분들 덕에 인권이 살아있다지만, 이 광주 민주화 운동이라든지 형제 복지원 사태, 이거 조선시대가 아닌 우리의 형제 자매들이 겪었던 사건들이니까요. 이 세상 어느 곳이나 민주화가 완숙되기 전에는 인권 유린의 역사는 존재합니다. 또한 미국이 언제나 정의롭다는 것도 아닙니다. 그들에게는 달러에 대한 충성심을 가질 수 있는 정권인지 이게 더 중요해요. 만약에 충성심으로부터 벗어나려 한다면 요 인권을 명분으로 내세워서 언제든지 주리를 틀 수 있단 말이죠. 큰 소리 치던 중국입니다만 이번 신장 지역의 상품에 대한 세계적 보이콧 움직임에 놀랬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니까 중국의 정치와 경제가 흔들리기 전에 뭔가 특단의 조치가 필요했을지도 모를 일이죠. 물론 그게 무엇인지는 저도 모르고 다음 주에나 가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주에는 중동 문제에 대해서 전망을 해볼 생각인데요. 얼마 전 프란치스코 교황님께서 친히 이라크를 방문하시는 역사적 사건이 있었습니다. 아브라함은 기독교와 이슬람교, 유대교에 공통적으로 등장하는 인물인데요. 이 아브라함의 고향인 이라크의 우르평원 고대 유적지에서 기독교, 이슬람교, 야지디교 이런 지도자들과 만나셨어요. 이 종교의 진정한 아름다움을 보여주시지 않았나 싶습니다. 근데 우르 방문하기 앞서서 교황님은 이라크 남부 시아파 성지인 나자프를 방문하셔서 이슬람 시아파 최고 지도자인 아야톨라 알리 알 시스타니를 만나게 됩니다. 이 아야톨라 알리 알 시스타니는 시아파에서도 가장 존경받는 인물 중에 하나예요. 어찌 보면 이란의 하메네이보다도 훨씬 더 존경을 받을 겁니다. 하메네이는 권력의 최상층에 있어서 부러울 게 없는 삶을 살고 있지만 알시스타니는 지금도 수십 년 전부터 살고 있었던 아주 작고 허름한 셋방에서 칩거 중이거든요.
하메네이가 종단의 종주라면 알시스타니는 이 성철 스님에 비유할 수 있을까요? 뭐 가난하게 살아야만 존경받을 수 있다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교황님도 시스타니에게 훨씬 더 끌리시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알시스타니 역시 누구도 만나지 않은 은둔자로 알려졌지만 교황이 직접 오신다니 그를 기꺼이 만나겠다고 하셨다네요. 교황은 나자프의 일대 이맘인 알리의 영묘가 자리한 라술거리에서 도착해서 호송 차량에서 내리십니다. 그리고 알시스타니가 수십 년째 세들어 사는 자택까지 직접 걸어서 이동을 하셨어요. 이는 시스타니에 대한 존경을 의미하죠. 어느 분야든지 아유 조금 알게 되는 순간 말도 좀 많아지고 또 옳고 그름에 대한 주장과 다툼이 생기기 마련인데요. 이 꼭대기에 오르게 되면 어떠한 반목도 미움도 없는 것 같죠. 물론 오늘 드리고자 하는 주제가 종교도 정치도 아닙니다. 매우 오랜 시간 앙숙으로 지냈던 아랍과 이스라엘의 이야기죠. 원수로 지냈던 이들이 좀 요즘에 이상해졌어요. 지난해 8월이었던가요? 아랍에미리트가 이스라엘과 처음으로 수교를 했죠. 이것만 가지고도 정말 깜짝 놀랄 일이었습니다. 근데 그 이후로 줄줄이 바레인, 수단, 모로코가 이스라엘과 수교를 선언했어요. 지금도 오만, 카타르, 쿠웨이트 등이 이스라엘과 수교하겠다는 의지를 보인 바 있어요. 심지어 전체 인구의 95%가 이슬람교도인 발칸의 소국 코소보에서는 아예 예루살렘에 대사관을 세웁니다. 반면에 사우디는 미국과의 관계에서도 점점 잡음이 들리기 시작을 했죠. 9.11 테러범 중에서 절반 이상이 사우디 출신입니다. 지금도 과격한 테러리스트를 만드는 교육기관이죠. 마드라사를 직접 운영하는 곳도 사우디예요. 전 세계 테러리즘에 대해서 가장 많은 돈을 지원하는 나라가 바로 사우디입니다. 그런데 미국은 사우디를 테러 지원국으로조차 지정한 적이 없고 늘 이렇게 감싸왔습니다. 오히려 그들과 맞서 싸우는 국가나 단체가 거꾸로 테러리스트 지정이 되었어야 했지요. 하지만 바이든 정부는 많이 달라졌어요. 우선 예멘의 후티 반군을 테러리스트 지정해서 해제해버렸습니다. 후티는 이란으로부터 지원을 받아서 사우디에 맞서왔던 조직이거든요. 미국이 사우디를 접고 오히려 이란 편을 든다? 과연 지금 중동에는 어떤 일이 있었던 건가요? 가장 정말 궁금한 것은 어떻게 해서 지금까지 철천지 원수로 지내왔던 중동의 산유국들이 하나둘 이스라엘과 손을 잡기 시작한 걸까요? 이 영화를 보면 주인공인 줄 알았는데 나중에 보면 전혀 엉뚱한 사람이 주인공이 되는 반전이 참 많이 이제 볼 수가 있는데요. 지금 중동의 모습이 딱 그런 것 같습니다.
벨푸어 선언 이후 이스라엘은 중동에서 오로지 딱 하나의 왕따로 살아왔어요. 생존을 위해서 상대가 한 대 때리면 두 배로 갚아주는 방식을 고수하면서 말이죠. 하지만 언제나 도전을 받아야 하는 이 전교짱의 삶은 너무도 고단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전략을 바꾸게 돼요. 주변국들과 친구가 되기로 말이죠. 하지만 친구가 그냥 될 수는 없죠. 뭔가 중요한 것을 줘야만 합니다. 지금까지 중동의 석유는 그동안 미국이 마음껏 사줬어요. 그런데 미국에서는 셰일 오일이 개발되기 시작을 합니다. 갑자기 1000만 배럴이 넘는 새로운 공급처가 생기는 바람에 유가는 수년 동안 곤두박질을 거듭합니다. 심지어 재정 균형 유가 아래서 머물다 보니까 중동의 왕정 국가들은 국민을 위해서 쓸 돈마저 부족해집니다. 지금까지 산유국들은 오로지 석유를 팔아서 재정을 충당해 왔기 때문에 왕족이 재산을 독식해도 그닥 불만이 없었어요. 그런데 저유가 상황이 너무 오래 지속되면서 최근에는 체제 유지의 위기감마저 느끼기 시작한 거예요. 어쩔 수 없이 돈이 없으니까 채권을 발행해서 겨우 국민들이 화나지 않도록 유지하는 정도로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채권 발행을 통한 연명도 오래오래 지속될 수는 없어요. 이제 미국을 대신해서 자신들의 석유를 사줄 시장을 찾지 못하면 중동은 쿠데타가 생겨도 이상할 것이 없는 상황이 되어버렸어요. 이때 쿠슈너가 떡하니 나섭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했을 겁니다. 사실 유대교와 이슬람은 한 조상이란다. 너희들 석유를 형이 좀 팔아줄까 해. 친척 형하고 계속 원수로 살래? 아니면 예전처럼 석유 팔고 황금칠 떡칠한 람보르기니하고 살래? 이렇게 말하지 않았을까요? 물론 제 상상입니다만 쿠슈너는 중동의 석유가 남아돌아 처치곤란한 시기에 그들의 석유를 팔아줄 수 있는 시장을 주겠다고 장담한 겁니다. 물론 충분히 가능한 일이었어요. 에일라트 아슈켈론 파이프라인 협력 프로젝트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선 중동의 지도를 봐주시죠. 빨간색으로 동그라미 친 곳이 이른바 시아파 트라이앵글이에요. 이 세상에서 가장 석유가 많이 나는 곳이죠. 그곳에서 나는 석유가 유럽으로 가기 위해서는 요 아라비아 반도를 지나서 홍해와 지중해를 잇는 수에즈 운하를 통과해야만 합니다. 요 빨간색 화살표를 보시면요. 이 루트는 정말 오랜 시간 동안 독점적이었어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통과 운임이 비쌉니다. 게다가 세상의 배들은 점점 커지고 있지만 이곳을 통과할 수 있는 배 사이즈가 12에서 20만 DWT로 제한적이었기 때문에 너무도 비효율적이었어요. 인건비만 많이 들고. 그런데 홍해와 지중해가 모두 다 있는 나라가 하나가 더 있습니다. 그게 바로 이스라엘이었어요.
이스라엘의 최남단은 시나이 반도 이 뾰족한 곳 북동쪽에 홍해와 맞닿아 있습니다. 화살표 파란색을 보세요. 여기가 바로 에일라트 항구입니다. 그리고 서쪽은 지중해와 닿아 있는데요. 초록색으로 표시된 아슈켈론 항구까지 약 254km를 파이프라인으로 연결해 둔 겁니다. 이 에일라트 항구는 큰 사이즈의 유조선도 자유롭게 들어갈 수 있는 데다가 유럽 시장으로 직접 공급이 가능하도록 모든 인프라 구축이 끝났어요. 이 통통배로만 통과할 수 있는 수에즈 운하보다도 시간 절약은 물론이고 이 비용을 크게 절감시킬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사실 에일라트 아슈켈론 프로젝트는 매일 폭탄이 떨어지는 세상에서 나의 자손들을 키울 수 없다라고 생각한 이스라엘이 매우 오랜 시간 공들여서 만든 걸작이었어요. 그동안 이스라엘의 비밀 국가전략 사업으로 관리해왔었기 때문에 세상에 많이 알려지지 않았을 뿐이죠. 3차 중동전쟁이 끝난 것이 1967년이었죠. 그 이듬해부터 시작이 됐습니다. 1968년에 이란의 석유를 유럽으로 수송하기 위해서 이란과의 공동 출자로 출범을 했었지만 아시다시피 친미 정권이었던 팔레비 왕조가 무너지고 반미 정권이 들어서면서 이란은 중동에서의 악역을 도맡게 되죠. 그때부터 비밀리에 진행되던 프로젝트도 잠시 잊혀지게 됩니다. 그러다가 이번에 아랍에미리트와 이스라엘 간의 MOU가 전격적으로 체결되면서 세상에 다시 알려지게 된 것이죠. 물론 이스라엘과 아랍에미리트의 수교에 트럼프가 명목상의 주연 배우로 치장되어 있었습니다만 조연인 척하면서 얼굴만 몇 번 비추던 그의 사위 쿠슈너가 실질적 주연이었죠. 딱 그 일을 하기에 적합할 정도의 백악관 선임 고문이라는 이 감투를 쓰고 있었고요. 또 이스라엘 사람이었죠. 그는 트럼프가 집권하자마자 4년 동안 거의 두문불출하고 대부분의 시간을 중동의 여러 산유국들을 돌아다녔어요. 그리고 그들을 이스라엘 편으로 돌아세우게 만든 것이죠. 정리해볼까요? 2014년 전후로 세상에 없던, 아니 존재는 하고 있었어요. 하지만 매우 자연 파괴적인 문제로 인해서 방치되던 셰일오일이 툭 하고 나타난 이유가 설명됩니다. 석유의 시대 이후 중동은 배가 고파본 적이 없어요. 배가 부른 상태에서는 누구의 말도 듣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살짝 배가 고프게 할 필요가 있었는데 엄청난 양의 석유를 매수하던 미국이 갑자기 셰일오일이 개발되면서 오히려 석유 판매가 가능할 정도의 산유국이 돼버렸죠. 미국이 최대 산유국 대열에 오르면서 이제 중동 산유국들에게 가장 중요한 판로는 오로지 유럽뿐이었어요. 너무 장기간 동안 재정 적자에 시달려왔던 중동 국가들에게 가장 중요한 판로에서 수송 단가를 획기적으로 낮출 수 있는 에일라트 아슈켈론 프로젝트는 결코 거절할 수 없는 제안이었을 겁니다. 물론 중동인들에게는 하나의 걸림돌이 있어요.
이슬람에서 매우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 중에 하나가 요 형제입니다. 이 졸지에 이스라엘에게 국토의 상당 부분을 잃고 방황하는 팔레스타인을 지금까지는 형제처럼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형제를 위해 피를 흘리는 것을 영광으로 알거든요. 근데 이스라엘과 손을 잡는다는 것은 형제에 대한 배신이라는 터울을 뒤집어 써야만 하는데요. 이건 이슬람의 가치에 매우 크게 반하는 일이 됩니다. 이때 교황님께서 까메오로 깜짝 등장하시죠. 직접 알시스타니를 만나시면서 같은 조상이라며 평화의 메시지를 전합니다. 아, 우리나라에는 이삭이라는 이름이 참 많죠. 미나리 연출자도 정이삭님이니까요. 중동에는 이스마엘이라는 이름이 참 많습니다. 아브라함의 아들 중에서 이삭은 기독교계의 시조가 되고 이스마엘은 이슬람의 시조가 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까지 오로지 팔레스타인만이 형제라고 알고 있었지만 이스라엘도 결국은 같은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아버지로부터 나온 형제라는 명분마저 썼으니 이제 마음 놓고 실리를 추구할 수 있게 된 것이죠. 제 생각이 맞다면 중동에는 지금까지 보지 못했던 전혀 새로운 역사가 시작될 것 같습니다. 수십 년 동안 유지되어 왔던 앙숙관계를 접고 이스라엘과 중동 국가들은 형제국이 될 것 같습니다. 우리는 투자자이기 때문에 당연히 이 역사적 사건과 투자를 연결시킬 수 있어야 합니다. 가장 중요한 변화라면 재정균형 유가의 하락이에요. 재정균형 유가가 뭡니까? 석유 판매로부터 들어오는 수입과 국가가 쓰는 재정 지출의 균형이 맞는 수준의 유가를 의미하는데요. 지금까지는 중동 평균 60달러 이상이었습니다. 이보다 높은 유가가 유지되어야만 중동에서의 활발한 투자를 기대할 수 있었어요. 에일라트 아슈켈론 프로젝트로 인해서 재정 균형 유가가 현저하게 낮아질 수 있다면 이제부터는 60달러보다도 훨씬 더 낮은 수준의 유가에서도 중동발 설비 투자는 재개될 수 있단 말이죠. 해외 비중이 높은 건설업종에 서서히 관심을 가져도 될 것 같습니다. 또한 조선업종도 좋아질 수 있어요. 수에즈 운하를 통과하기 위해서는 수에즈 막스급이라는 구체적 수치를 가진 선종이라야만 가능했어요. 앞으로 산유국들이 비용 절감을 위해서 에일라트 아슈켈론 루트를 이용한다면 훨씬 더 덩치가 큰 배가 필요하게 될 것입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